자, 안녕하세요. 린쌤입니다. 자, 명제. 명제 유형편인데요. 사실 명제 유형편은 따로 별로 드릴 말씀이 없어요. 어, 간단히 몇 가지 어, 정도만 딱 짚어주고 그냥 넘어갈 건데요. 왜냐하면 어, 앞에 수업했던 내용이 전부예요. 어, 그래서 이론편을 참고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어, 그래서 이론편에 있는 거 하나하나가 어, 응, 별다른 응용 없이 유형에 그대로 들어가요. 음, 그래서 어, 명제 파트는 어, 유형보다는 이론이 중요하다. 음, 이런 거 정도 참고를 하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명제 자체가 뭐 참거짓 판별이 가능한 거기 때문에 어, 이것이 명제인지 아닌지 어, 알아봐라 이런 문제 같은 경우에는 어, 참거짓이 애매한 애는 명제가 아니다. 참거짓을 확실히 알 수 있는 명제이다. 요거 정도 뽑아주면 되는 거. 그리고 어, 명제의 참거짓을 판별하여라. 어, 대부분 방정식 아닌 부등식 선에서 정리가 됩니다. 음. 뭐 물론 말장난하는 것도 있어요. 국어, 국어 문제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요거는 그냥 유형별로 어, 정의에 따라서 그냥 문제를 풀어보시면 됩니다. 참인지 거짓인지 판별을 하면 되는 거고요. 음. 자, 부정, 부정하는 거에 대한 게 조금 이제 얘기를 해야 되는데, 자, 수업에서 모든과 어떤, 음, 서로를 부정하면 이렇게 된다 했어요. 모든을 부정하면 어떤이고, 어떤을 부정하면 모든이다. 그리고를 부정하면 음, 또는이고, 또는을 부정하면 그리고다. 요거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 자, 식에서 어, 자, 요 부등호를 부정하게 되면요. 어, 얘는 부등호의 방향이 반대로 바뀌는데 이퀄이 없는 건 이퀄이 생겨줘야 돼요. 이퀄이 있는 건 이퀄이 없어져야 되는 거고요. 오케이? 음. 그래서 요거는 꼭 기억을 해두시는 게 좋습니다. 어, 부등호가 어, 방향이 바뀌는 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퀄이 없던 건 생기고 있던 건 없어진다. 음. 그래서 부등호 이퀄 때문에 틀리는 경우가 꽤 있어요. 어, 그래서 요거는 좀 조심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음. 그리고 진리집합, 뭐 진리집합의 참거짓, 뭐 어, 그냥 방정식 부등식 푸는 정도고요. 어, 반례를 찾는 것도 대부분 어, 벤다이어그램 선에서 정리가 됩니다. 어, 그래서 벤다이어그램으로 그려놓고 어, 여기서 말하는 거에 성립하지 않는 부분에 색칠을 해봐서 거기에 포함되어 있는 원소를 찾아주면 되는 정도. 음. 그리고 뭐 필요조건, 충분조건, 필요충분조건에 대해서는 수업 시간에 충분히 얘기를 했고요. 어, 모든과 어떤의 단, 어, 단어의 뜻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도 얘기를 했어요. 음, 그리고 어, 명제의 역, 대우 어, 이런 거에 대해서도 수업 시간에 얘기한 거 사실 그게 전부입니다. 어, 문제 딱히 뭐 응용이랄 것까지 되는 게 없어요. 아예 유형으로 나눠가지고 응용을 한 게 없이 음, 그냥 내용 그대로 어, 뭐 삼 단 논법, 대우를 이용한 증명, 귀류법 이런 거는 어, 나중에 문제풀이 편의 기회가 되면 따로 하고 음, 그게 아니면 객관식에서 나오는 경우는 아니면 주관식에서 네모 채우기 나오는 경우는 그냥 거기 있는 걸 그대로 따라가면 되는 수준에서 별로 벗어나지 않아서 음, 진짜 제대로 증명해주는 어, 그런 편을 만들지 않는 한 딱히 따로 설명하진 않을 것 같아요. 음. 자, 뭐 실수의 성질, 산술, 기하, 코시, 어, 절대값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실수는 완전 제곱을 최대한 활용해 주는 게 좋고요. 어, 얘기했었죠? 여기 양변에 뭘 더하거나 빼거나 어, 한쪽으로 이항을 해가지고 그게 영보다 크면 뭐 A가 B보다 크다 뭐 이런 식으로 증명할 수 있는 것들. 어, 산술기하랑 코시는 어, 산술기하는 중요하고 어, 코시 같은 경우에는 내신 때 위주만 기억을 해둬도 상관이 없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유형 자체가 이게 전부예요. 음, 즉 수업의 한 내용이 유형의 전부입니다. 어. 뭐 코시 같은 경우, 산술기하 같은 경우 도형에 응용되면 어렵지 않냐라고 얘기를 하는데 역시나 방정식을 세우고 나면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이 나오든지 어, 산술기하로 해결을 할 수 있든지 어, 역수가 나와서 약분되는 것들이 있으면 산술기하를 대부분 쓰는 거고 음. 그게 아니라 도형에서 좀 복잡한 것들이 있으면 코시를 한 번쯤 어, 시도해봐도 되는 거고 어, 뭐 이런 것들 정말 별 다른 많은 유형이 없으니까요. 음. 유형에 대한 고민을 하기보단 이 단원은 어, 열심히 이론을 파세요. 이론을 열심히 파서 그 이론이 완벽히 내 것이 되고 나면 어, 기존의 방정식, 부등식을 제대로 해놓은 학생들 어, 그리고 뭐 도형의 활용 이런 것들을 조금 열심히 풀어본 학생들이라면 어렵지 않게 풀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자, 조금 허무하긴 하지만 어, 유형편은 여기서 마칠 거고요. 어, 명제는 수업편을 더 많이 참고해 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이만 안녕.